안녕하십니까, See The World 여민락입니다. 므앙노이에서 이틀째지만 오늘 저는 여길 떠납니다. 아침 먹기 위해서 여기 레스토랑 왔는데 경치도 좋고, 이 마을에는 무슨 행사가 있으면은 저렇게 길 한 복판에 자리를 펴 의자, 탁자, 길막을 한다는 말이지. 농키아우에서도 그러더니 이거 므앙노이에서도 저러네. 오늘 무슨 결혼식인가 잔칫날인가 그건 모르겠어. 대형 스피커 갖다 놓고 오늘 크게 한판 벌일 모양이야. 악사도 부르고 빨리 도망가는 게 낫겠어. 다행이야. 오늘 나는 여기 떠나서 이 소음 속에서 고통스러워하지 않을 것 같아. 이 길 따라서 가면 반나 마을이 나올 것 같아. 걸어서 거리가 꽤 되는 것 같은데 나는 이번 여행 목적지로 반나 마을을 정하지는 않았어. 오늘 므앙노이에서 므앙쿠아에 가는 사람들이 꽤 많아. 아, 괜찮은 자리를 잡고 가야 할 텐데 왜 이렇게 므앙쿠아에 가는 사람들이 많은 거야? 위험하다. 정원을 초과해서 지금 사람을 태우고 있는데 배는 사람이 다 탔는데 자리가 없는데 지금 아직도 덜 탄 사람이 있어. 너무나 많은 티켓을 끄는 것 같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거 위험하지 않나 모르겠다. 므앙노이에서 하루를 보내고 므앙쿠아로 갑니다. 그런데 너무 안 좋다, 환경이. 이렇게 5시간을 가야 되는데 한 25명이 탔어. 배가 가라앉는 게 아닌가 모르겠다. 딱한 나무 의자에 앉아서 엉덩이가 아프고 발을 펼 수도 없어. 불과 세네 달 전에 유튜브를 보니까 거기에선 한두 명 정도가 므앙쿠아로 가는 것 같던데 지금은 배 가득 채워서 지금 므앙쿠아로 가고 있는 거야. 이 사람들이 다 보니까 베트남으로 넘어가는 것 같아. 가장 힘든 그런 여정이 될 것 같다. 쭈그리고 앉아서 엉덩이 아프고 허리도 못 펴고 5시간을 이동해야 하는. 일단 한번 가보자. 아, 여기에도 마을이 있다. 여기에서 두 사람이 내리던데, 게스트하우스도 있고 산도 높고 계곡이 깊어. 산이 높다는 말은 계곡이 그만큼 많이 파였고 그곳으로 물이 흐른다는 뜻이니까 물이 흐르면 그게 강물이 되는 거 아닌가?
댐이 막혔는데 아마 옮겨 타야 될 것 같다는 얘기를 들은 것 같아.
1 hour? I bet that looks like a dam to me. <laughs> I presume so. It's like bang on an hour. Actually.
댐이 여러 개 있구나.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We get off, get a tuk-tuk and then.
강이 막혔어요, 댐에. 그래서 이 여기까지 보트를 타고 와서, 듣는 말에 의하면 툭툭 타고 저 댐 너머로 걸어간다고 그러는 것 같아. 댐 너머로 가서 다시 보트를 타고 이동하는 것 같아. 그래도 중간에 이렇게 좀 허리도 펴고 엉덩이 좀 부하 좀 줄일 수 있어서 다행이다. 여기서 막 교환해. 저 내려오는 사람들. <laughs> 이 사람들은 므앙쿠아에서 농카이로 가는. <laughs> 이런 시스템이구나. 시간에 맞춰가지고.
Welcome.
Welcome in the video.
We're in Laos.
We're in Laos,
We're going to Muang Khua.
므앙쿠아 and 디엔비엔 베트남, 베트남,
Muang Khua, the place, and then to the way to Vietnam.
And then to Vietnam.
베트남.
Yeah.
Yes, yes.
It's going to be a great time. Look at this incredible transfer. <laughs> Only 300,000 kip. Luxury service. It's the best.
<laughs> Yep.
Yeah, good times.
Yeah.
The beautiful Ao Nang River. It goes from here all the way to Vang Vieng.
Yeah.
You could swim all the way.
Yep.
Yeah, just get in an inner tube and jump off.
And jump off the dams.
<laughs> Yeah.
중간에 저 댐이 있어가지고 목적지까지 보트가 막바로 이동을 못합니다. 댐 상류 쪽에 올라왔더니 이런 모습이네요. 이곳이 우기에는 비가 많이 올 텐데, 그리고 이쪽에 보니까 중국 자본이 중국 기술로 이 댐을 만든 것 같아요.
I sit beside you. Oh my god.
보트를 옮겨 탔습니다. 여기는 모두가 다 공평하게 의자로 된 좌석은 없고 다 옆으로 앉게 됐습니다.
I saw that. I noticed it's like really hot.
여기서 얼마나 더 가야 될지 거리상 보니까 5분의 1 온 것 같은데, 이건 험난 순탄치 않은 그런 이동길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Spider-Man.
저기가 댐입니다. 댐. 아, 중국 기술로 만들어진 걸로 추정되는 댐. 자, 댐 위로 올라와서 다시 이제는 이쪽으로 므앙쿠아로 다시 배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배 모양이 좀 다르죠? 엔진이 꺼진 것 같은데, 그래서 선장이 좀 뒤에 가가지고 엔진을 손보는 것 같아. 이대로 표류하는 건가? <laughs> 보트를 또 바꾸네요. 보트가 문제가 있는 건지 아니면 원래 그러는 건지. 제 시간에 갈 수 있을까 모르겠다. 내 생각엔 이 보트가 문제가 있어. 그래서 우리 갈아타는 거야. 지금 세 번째 갈아타는 거야. 이게 첫 번째 갈아타는 거야. 어쩔 수 없지. 첫 번째에서 두 번째 보트는 이거 댐을 건너야 하니까. 그런데 아까도 한번 멈췄어. 그래서 이게 문제가 있어. 라오 꼬마들. <laughs> 보트를 바꿔 타고 이게 성능이 더 좋은 건지 모르겠다.
Any more cigarettes? Do you reckon I get that one?
성능이 더 좋았으면 좋겠다.
Oh yeah, oh no. It's so, oh, that first one was so uncomfortable. I thought my bum was gonna like,
<laughs>
oh, sorry.
아, 예측컨대 저기 보이는 마을이 므앙쿠아 같습니다. 5시간이 걸렸네요. 므앙노이에서 므앙쿠아까지. 그 5시간 내내 배를 탄 게 아니라 중간에 뱃길이 한번 끊어집니다. 그래서 뱃길이 끊어진 점부터 다시 뱃길이 이어지는 지점까지 툭툭이를 타고 다시 이동합니다. 뱃길이 끊어진 이유가 댐이 있습니다. 댐이 있으니까 댐을 넘어서 갈 수는 없잖아요, 배가. 아, 엔진 소리가 그치는 거 보면 확실히 여기가 므앙쿠아 맞습니다. 여기서부터 베트남 디엔비엔푸까지 넘어가는 국제버스라고 하나요, 그걸? 여기서부터 간다고 하니까 아주 그냥 빡센 하루였다. 우리를 환영하는 환영객들. 근데 다들 왜 이래? <laughs> 자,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Which way you're going?
이제는 숙소를 찾아봐야겠지? 숙소가 있을까? <laughs> 디엔비엔푸 가는 버스표를 먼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는 게스트하우스가 없네? 큰일이다, 큰일. 현금도 없는데 이거 찾아야 되나? 노앙콰이에 왔습니다. 여기 숙박료는 엄청 싸네. 12만 깁이니까 8,000원? 므앙노이에서는 20만, 25만 이랬었는데 여기는 12만이야. 방도 좋아 아주. 버스 티켓을 예매해야 되는데 200m 가면 있다고 그래서. 9 o'clock? 9. Smile. Where is the ticket office? Ticket office. 어? No? Ticket no? Only. <laughs>
No no no
Vào không?
Em một tự.
예? 애매뜨? <laughs> 버스 티켓. No? No? 예. Where? This?
Vietnam.
Vietnam.
Bát.
Here, here?
Yeah. And
Kamu.
Here.
Kamu. Bukan sakit dah saya. Kamu kira.
Con này ô không.
Vietnam?